두 집합 A는 2L, L은 자연수, 그럼 2, 4, 6, 8 이렇게 되겠죠. B는 M은 자연수고, 그럼 2의 1제곱, 2의 2제곱, 2의 3제곱, 2의 4제곱 이러한 것들을 원소로 갖는 집합이 되겠죠. 집합 A의 원소 A에 대하여 2, 4, 6, 8, 집합 B의 원소 중 A의 약수의 최대값을 MA라 하자. 그럼 예를 들어 M2는 2, 2를 봅시다. 2의 약수는 1하고 2잖아요. 여기에서 여기 있는 거, 자, B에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B의 원소 중 A의 최대값이 2, 2 있잖아요. 그죠? 여기. 그러므로 2가 됩니다. M12, 12 같은 경우에는 12의 약수는 1, 2, 3, 4, 6, 12가 있는데 여기 있어야 되죠. 있는 거는 2하고 4죠. 그 중에서 최대값 4가 되죠. 그러므로 4입니다. 자, 이것은 이렇게 되겠죠. 또 12는 2의 제곱 곱하기 3 되어서 이 값이 되는 거나 마찬가지죠. 앞으로 이렇게. 예를 들면 M 16이랄까? 16이면은 이거는 16은 2의 4제곱이 되니까 이거는 2의 4제곱이 되겠네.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그러면 1부터 여기 대입해 봅시다. 그럼 A1은 시그마 K는 1부터, 자, 1을 대입하면 2의 0제곱 1이죠. 그 M, 2K 되는 거고, M2를 구하는 거고, 이거는 2였죠. 그죠? 그 다음 A2를 구해 봅시다. A2는 K는 1부터 2를 넣으면은 2의 1제곱 2가 되네. M 2K가 되고, 이거는 M 2 플러스 M 4가 되고, 이것은 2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죠. 자, A3를 하게 되면은 K는 1부터 3을 넣으면 2의 제곱 4가 되고, M 2K는 1을 넣으면은 M2 플러스 M4 플러스 3을 넣으면 M6 플러스 M 8 이렇게 되고 2 되고 4 되고 6은 2 곱하기 3이니까 2가 되겠죠. 2가 되고 8은 그냥 8. 그럼 2의 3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 A4를 해봅시다. 4를 하게 되면은 2의 3제곱 8이 되고 K는 1부터 이렇게 되는데 M2, M4, M6, M8, M10, M12, M14, 그리고 M16이 되고, 자, 그렇게 되면은 는 이거 2 되고 4 될 거고 2 곱하기 3이니까 2 되고 여기는 2의 3제곱으로 적읍시다. 2 되고 2의 제곱이었죠. 그는 2 곱하기 7 2 되고 2의 4제곱이 되죠. 자, 그럼 좀 규칙을 한번 찾아봅시다. 4 이거 2 플러스 2 제곱으로 적고, 그럼 이거 2의 제곱이잖아요, 이게. 그럼 이것도 2의 제곱이니까 2 곱하기 2의 제곱 플러스 2의 3제곱으로 적어봅시다. 자는 2의 4제곱은 있고, 자, 2의 3제곱 있잖아요, 지금. 있는데, 자, 이만큼 이것도 이거 2의 제곱이니까, 그럼 이거 2의 제곱, 어쨌든 이거 2의 제곱이 두 개니까 2의 3제곱이 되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그러면은 2의 3제곱이 됐죠. 그럼 2의 3제곱이 두 개 있고 이거 세 개가 되네. 그럼 이렇게 좀 지우고 3 곱하기 2의 3제곱 되겠죠? 맞죠? 여기 2의 3제곱, 여기 2의 3제곱, 2의 3제곱, 2의 3제곱 세 개 되잖아요. 아, 그래 되면은 AN 한번 구해봅시다. AN은 일단 이것부터 보면은 2일 때 2의 제곱, 3일 때 2의 3제곱, 4일 때 2의 4제곱이 되니까 2의 n제곱하고, 이거는 작죠? 1 작죠? 4일 때 3이고, 그러면은 n-1 되고 곱하기 2에, 자, 이것도 1 작죠? 그럼 n-1제곱 볼까요? 1 넣어보세요. 1 넣으면은 여기 0 되고 2 되죠? 2 넣으면은 2 되고 2 넣으면은 1, 2의 제곱하고 2 맞죠? 그 다음에 3을 넣으면은 2의 3제곱, 2의 제곱이 3, 2개, 맞잖아요. 다 맞아 떨어지죠. 그죠? 자, AN 이렇게 되고, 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을 적는 거니까, 자, 이거 뭐 적으면 되겠죠. 그죠? 150 곱하기 2의 n제곱 플러스 n-1 곱하기 2의 n-1제곱 3n 플러스 1 곱하기 2의 n제곱이 되는데, 자, 2의 n제곱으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여기를 좀 바꿉시다. 여기를 2의 n제곱 나누기 2로 바꾸면 되죠. 그러면 2의 n제곱으로 묶을 수 있죠. 다시 한번 더 적읍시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150 2의 n제곱으로 묶으면은 여기 1 남고, 그 다음에 플러스 여기는 2분의 1 n-1 이렇게 되죠. 되고 3n 플러스 1 2의 n제곱 되죠. 이렇게 약분 처리되고, 이제부터는 그 n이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n에 대한 1차만 따지면 되죠. 계수만. 분모는 3이고 필요 없고, 이렇게 곱했을 때 이거 관련됐죠. 곱하면 2분의 1이기 때문에 75죠. 75가 되고 는 3, 2, 6, 3, 5, 15 이렇게 해서 25가 됩니다.